사각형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은 정사각형이고 삼각형 미음, 니은, 디귿은 정삼각형입니다. 각 기역, 미음, 리을은 몇 도입니까? 라고 했습니다. 자, 우리 주어진 도형이 정사각형, 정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자, 바로 이 정사각형 뜻부터 한번 출발을 해볼게요. 정사각형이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말하죠. 그러면 선생님이요, 길이가 같은 변에 이렇게 표시를 해볼게요. 자, 얘랑 얘랑 이렇게 네 변의 길이 같다. 그 다음에 얘는 정삼각형인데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잖아요. 그죠? 그러니 지금 선생님이 변, 니은, 디귿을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또 얘랑요, 나머지 이렇게 두 변도 같습니다. 아, 그러면 문제에서 말해주지 않은 이 양쪽에 있는 삼각형에 대한 정보가 나오죠. 바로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것이에요. 자, 그러면요, 우리 여기서 각을 한번 따져볼게요. 이등변 삼각형에서는 길이가 같은 이 두 변, 이 아래에 있는 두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자, 이것을 이용하면 되는데 여기에서는 일단은 정삼각형이니까 제각의 크기가 몇 도예요? 60도죠. 그러니까 여기가 60도, 60도, 60도. 그 다음에 정사각형은 내각이 모두 90도예요. 그러니까 얘가 몇 도인가요? 30도가 됩니다. 왜? 90도에서 60도를 빼니까요. 그러면 이 길이가 같은 두 변이 여기 있으니까 이 각과 이 각이 같죠? 자, 몇 도로 같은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그러니 각, 니은, 기역, 미음하고 니은, 기역, 미음하고 그 다음에 각, 니은, 미음, 기역은 같은데 모두 몇 도냐면 일단 180도에서 30도를 빼주면 150도에다가 여기에서 나누기 2를 해주면 되잖아요. 왜냐하면 두 각이 같으니까. 그럼 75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? 여기가 75도입니다. 자, 이 각이 75도, 이 각이 75도. 그러면 지금 여기 60도 알았겠다. 자, 이 네 각을 합해갖고 360도니까 이 각에 대한 정보만 알면 되겠네요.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죠. 지금 이쪽하고 똑같은 모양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 각도 30도가 되는 거고 같은 과정으로 구해봐도 자, 이 각의 크기 75도, 여기도 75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각, 디귿, 미음, 리을의 크기 또한 75도가 되는 것이죠. 그러면 내각을 합해서 360도가 되고 나머지 세 각의 크기를 알았으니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각, 기역, 미음, 리을의 크기는 360도에서 60도 빼고요. 75도 두 번 빼주면 되는 것이죠. 이를 계산하면 150도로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.